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은혜 받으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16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소리가 좀 큰 것 같지 않아요? 네? 조금 다운해요. 구약 성경 역대하 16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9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요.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자녀 천국 향해 가라. 황금길에 가보세. 천국 천사들과 함께 찬양하리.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 찬양. 주의 자녀 천국 향해 가라. 황금길에 가보세. 천국 천사들과 함께 찬양하리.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 찬양. 주의 강가 이르리라. 주 천사 노니는 그곳.
가보세. 천국 천사들과 함께 찬양하리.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 찬양.
주고 박수치되 빛나는 강가에 이르리.
우리 마음은 기뻐 비며 평화 노래 부르리. 주의 주의 자녀 자녀 천국 향해 가라. 어두운 길에 어서 가보세. 천국 천사들과 함께 찬양하리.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 찬양. 형제여 자매여 구원받아네. 약속 굳게 믿고 천국 이르러서 나 주와 함께 길이 살리라. 형제여 자매여 구원받았다네. 약속 굳게 믿고 천국 이르러서 주와 함께 길이 나 주와 함께 살리라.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2021년도 오늘로서 10월 달도 마지막 가게 됩니다. 다음 주부터 11월 7일부터는 여름 시간이 해제가 되고 이제 겨울 시간이 시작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입동이라고 이야기하죠. 이제 겨울이 다음 주일부터 겨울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 달력으로 볼 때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종교개혁주일. 개혁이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Reformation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워싱턴에 있을 때 워싱턴 봉사센터가 있었습니다. 한태경 목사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운영을 하셨는데, 그 한태경 목사님이 어떤 분인가 하면 한국 사람으로서 중국하고 북한에 제일 먼저 다녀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때 다녀오시고 난 다음에 북한은 어떤가, 중국은 어떤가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때 그분이 워싱턴 봉사센터를 하고 계셨는데 한국에서 이제 신학을 공부하신 분이 미국의 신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성적표를 가지고 왔는데 그 성적표를 도저히 인정해 줄 수 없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이제 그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을 공부를 했는데 3학점짜리 공부를 했는데 그것을 레볼루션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레볼루션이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이야기하는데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Reformation, 다시 말하면 혁명이다, 완전 뒤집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교회에 있는 것 중에서 잘못된 것은 처음과 가까이 나아간다, 하나님의 원래 뜻을 거슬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Reformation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흐르는 물이 멈추는 순간에 그 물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고인 물은 썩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은 자연적으로 흐르게 하면서 자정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변화되기 원하지 않는 교회는 썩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성경의 가르침인가 거기에 가까이 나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할 때 그는 가만히 현실에 침묵하였으면은 자기의 자리를 유지하는 데 아무런 지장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에 이야기했는 것처럼 오늘 본문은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한 그 말씀에 양심의 가책을 받아가지고 성문에다가 95가지의 잘못된 것 고쳐야 할 것을 내어 걸고 그는 자기의 목숨을 내어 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종교개혁주일에 가장 많이 보는 하나님의 말씀 중에 하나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의 오늘 제목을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 주의 종들은, 왕들은, 제사장들은 어떠한 형편과 처지와 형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7절에 나오는 말씀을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유다 왕 아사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마땅히 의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는 그 당시에 자웅을 겨누던 아람 왕을 가까이 했다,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에게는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것을 예후의 아버지가 되는 선견자 하나니가 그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왕이여, 우리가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유다의 왕이라고 하는 아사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는 그 당시에 자웅을 겨누던 아람 왕을 가까이 두려고 함으로 말미암아 그를 더 의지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실력 있는 사람에게 나아가서 충언을 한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는 것과 똑같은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왕에게 이야기하지 아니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한 사람 신앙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한 사람의 신앙이 아닌 유다라고 하는 나라의 전체의 왕으로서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가정에서 아버지가, 가정에서 어머니가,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그 자녀들 자자손손이 보게 될 때, 아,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구나. 왜? 우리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 가정의 아버지가 아닌 한 나라의 왕으로서 그가 한 일이 무엇이냐라고. 아람 왕이 아무리 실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유다 왕 아사 왕이 어떻게 사람을 가까이 하고 사람을 의지합니까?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더 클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이 아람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기가 만장해가지고 유다왕 아사를 배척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오늘 종교개혁 주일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잘 알고 깨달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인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세상의 어떠한 것을 의지하는 마음보다 더 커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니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두 번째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왕이여, 지난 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왕이 하신 일 중에서 가장 귀한 일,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인가? 여호와를 의지한 것이 가장 귀한 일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람 왕과 그의 군대를 아사 왕, 유다 왕에게 넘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구스 사람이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요즘으로 말하면 에디오피아 사람들입니다. 에디오피아 사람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뛰는 데는 선수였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동경올림픽을 볼 때 그때 마라톤에서 이디오피아 선수 아베베라고 하는 사람이 우승하였습니다. 그때 테레비가 그렇게 많이 보급되어 있지 않았을 때, 그 다음 올림픽에 또 역시 아베베라고 하는 선수가, 에디오피아 선수가 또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그는 교통사고를 입었지만은 또 그 다음에 장애인 올림픽에서 휠체어를 타고 우승을 했습니다. 저는 기억을 합니다. 구스 사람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달리기 하는데 뜀뛰는 데는 그 누구도 타의 추종을 불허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스 사람을 막으니까 그들의 군대의 숫자가 많았고 그들의 말과 병거의 숫자가 유다보다도 더 많이 있었지만은 어떻게 유다 왕 아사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군대를 막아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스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을 뿐만 아니라 룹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다고 하는 거예요. 말과 병거의 숫자는 유다보다도 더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아주시니까 말과 병거의 숫자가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왕이, 유다의 왕 아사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왕의 손에 넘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종교개혁주의를 맞이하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나는 누구 앞에 줄을 서느냐라고. 사람 앞에 줄을 서느냐, 하나님 앞에 줄을 서느냐. 내가 사람을 의지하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바라고 원하는 것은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떠한 환경과 처지와 형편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환경과 처지와 형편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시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본문 말씀은 9절부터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봐주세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여호와 하나님의 눈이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여기 온 땅이라고 하는 것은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감찰의 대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하며 경영하는 우리의 사업체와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몸된 교회가 여호와 하나님의 감찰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냥 보실 뿐만 아니라 그 밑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를 위하여 무엇을 베푸시나니? 능력을 베푸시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전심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여기에 물이 있는데 이 물이 이 그릇에 가득 찬 것, 다른 불순물이 조금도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세하게 우리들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봐요? 우리들의 마음을 봅니다. 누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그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바라고 원하는 것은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집에서 영상으로도 예배 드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전심으로 여호와를 향하는 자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의 기도 제목 위에 능력을 베푸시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반면 아사 왕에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여기 망령 때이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말인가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쉬운 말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하면은, 해야 되는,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을 하지 아니하고 왕으로서 해야 되는 일, 왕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금 자기가 다스리고 있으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세상 사람을 의지했다. 좀 쉬운 말로 말하면 주책 부렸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무엇이 있으리라? 전쟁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게 청천벽력 같은 그런 소식입니다. 통치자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이야기가 전쟁이라고 합니다. 다윗과 같이 태평성대를 바라는 것은 모든 왕들, 대통령들, 집권자들이 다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아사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당신에게는 전쟁이 끝날 쉴 날이 없다, 이런 말입니다. 10절 말씀 보세요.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어떻게 했다? 크게 노하였음이라. 이것은 뭐를 이야기하는가 하면요, 아사 왕의 그릇 됨됨이를 이야기합니다. 저도 지난 한 39년 목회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는 누가 무슨 말 듣기 싫은 말 하면 아주 듣기 싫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 철이 들어가는지 요즘에는요, 아, 저 사람도 나의 선생이다.
내가 agree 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말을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한다라고. 오늘 아사 왕이요, 선견자 하나니가 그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이 뭔가를 깨닫고, 그래, 자네 말이 맞네, 내가 잘못했어 라고 이야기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노했다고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그 앞에 크게 빨간 글씨로 크게 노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더라 그랬어요. 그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이라고 하는 그 말은 어떤가 하면요, 그 중에 살아있는 신앙인들이 있었다라고. 왕이여, 옳습니다. 하나님 선견자가 이야기한 것이 조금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왕이여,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그의 말씀을 신중히 생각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위에 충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는 복이라고 합니다. 일방통행이라고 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흐르는 물은 썩지를 않습니다. 물이 이렇게 흐르면서 돌하고 모래하고 자갈에 부딪히면서 이 물이 자정이 되는 거예요. 이 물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 밑에 여러분 11절 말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12절, 아사가 왕이 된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무엇을 구하지 아니했다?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그 발에 병이 들었다. 근데 조금 쉽게 말하면 이 병이 무슨 병인지는 몰라요. 말을 타다가 떨어진 그런 다리가 부러진 그런 병이 아닙니다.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통풍이라든지 아니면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발이 썩어 들어가는 병이라든지.
얼마 동안? 그가 그 다음 주에 보면, 장에 보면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몇 년 동안? 39년부터 41년 동안, 장장 2년 동안 그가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몸에 병이 들어왔을 때, 중병이 들어왔을 때 당연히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했어야 되는데, 그는 왕 옆에 있는 1급 의사들만 생각하고 그들만 의지했다. 여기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마땅히 의지해야 할 사람이 누굽니까? 신앙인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마땅히 의지해야 될 사람이 우리 가정에서는 누굽니까? 아버지이고 어머니고 부모. 한 나라로 말하면 왕이고 대통령이에요. 그것도 신앙인의 나라, 유다라고 하는 나라에. 그러나 그가 어떻게 했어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왕을 의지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의사를 의지했다. 얼마 동안? 그의 발에 병으로 말미암아 2년 다음에 그는 죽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마칩니다. 우리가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 신앙인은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 앞에, 실력자 앞에 줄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줄 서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과 처지와 형편을 눈동자와 같이 감찰하고 계신다라고. 거기에는요, 여러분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사정과 처지와 형편을 아시니 그들에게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죠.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해져 있는 사정과 처지와 형편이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감찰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라고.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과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처해져 있는 처지와 형편이 어렵다고 해서 우리가 사람을 찾지 아니하고 어떠한 환경과 처지와 형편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능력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